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왜 장을 빠져나온 염증은 치밀한 뇌 보호막을 잘 뚫을까? 즉, 장에서 염증 물질이 발생하면 이것이 뇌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장하고 뇌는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장뇌축, 뇌장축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장과 뇌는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에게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장은 제이의 뇌이다. 실제로 뇌하고 장의 사진을 잘 살펴보면 이 고랑이나 주름이 진 것이 굉장히 유사한 어떤 모양, 느낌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유사성을 많이 가지고 있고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우리 장에 있는 여러 가지 신경전달 물질들이 장에서 나오면서 이것이 뇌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이제 신경전달 물질이 가바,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이 되겠습니다. 가바 같은 경우에는 뉴런의 일만 개 시냅스 중에 이천 개를 차지하고 있는 수용체이고요. 신경세포가 폭주하거나 조절 능력을 상실하는 것을 막아주는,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신체를 안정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바의 작용이 떨어지게 되면 동작이 부자연스러워지거나 동작이 딱딱해지는 그런 어떤 질병의 양상을 노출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가바는 도파민, 우리 몸의 동기부여, 그 다음에 성취욕을 나타내는 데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부분이 폭주하게 되면 어, 도파민 중독, 그래가지고 탄수화물 중독이나 여러 가지 중독에 빠질 수가 있죠. 더불어 이제 노르에피네프린, 우리 몸의 전투 호르몬이지만 이 부분이 또 지나치게 되면 굉장히 화나 분노 같은 교감신경계 항진으로 인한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세로토닌, 우리 몸의 조절 능력 중에 가장 중요한 행복에 관여되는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바의 어떤 지도 아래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이 제대로 조율할 때 우리의 정서 상태, 이성 상태는 굉장히 균형을 이룰 수 있는데, 이게 망가지게 되면 분노, 우울, 화, 걱정, 불안 등의 심리적 어떤 격정 상태, 심리적 불안 상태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장하고 뇌가 굉장히 연결되어 있는 가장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바이옴 염증축입니다. 즉 마이크로바이옴에서 나오는 염증 물질 그리고 항염증 물질이 서로서로 경쟁하면서 우리 몸을 염증 상태로 만드느냐, 항염증 상태의 평안한 상태를 유지하느냐를 좌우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두 선두주자가 바로 항염증 물질의 대표로는 short chain fatty acid라고 하는 단쇄지방산이고, 그 다음에 염증 물질, 특히 우리 장의 어떤 점막을 뚫고 나와서 혈액 속에 퍼지면서 우리 가장 치밀한 뇌 보호막을 뚫고 들어가기가 쉬운 게 바로 엘피에스, 즉 리포다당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장과 뇌가 어떤 구조적 유사성을 가지고 있지만 이 두 장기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선택적 투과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어떤 신경전달 물질이나 그런 부분들은 잘 받아들이지만 뇌를 해치는 여러 가지 염증 물질들, 세균 바이러스 못 들어오게끔 강력한 보호막을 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장 역시 이런 선택적 투과성, 영양소는 받아들이되 우리 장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독소나 세균, 바이러스, 중금속 이런 여러 가지 독소 물질들은 장점막을 뚫고 통과하지 못하도록 하는 굉장히 치밀한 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장의 선택적 투과성을 무너뜨려서 통과한 염증 물질이라면 그 물질의 침투성은 매우 높고 혈관을 뚫어다니다가 우리 뇌의 보호막마저 뚫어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 가장 대표적인 물질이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엘피에스, 리포다당류입니다. 리포다당류는 지질과 당이 결합된 것으로 내독소라 불리며 그람음성균의 외막에서 발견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식이, 고지방식이다, 정제탄수화물을 주로 하는 그런 식이를 하게 되면 잉여된 당과 지질이 결합이 되고 이게 독소화되어서 우리의 장점막을 뚫고 돌아다니다가 뇌까지 문제를 일으키고 뇌는 치매라든지 경도인지장애 같은 염증성 상태로 빠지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죠. 반면 이것을 막아주고 도와주는 또 유익물질이 있죠. 단쇄지방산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Short Chain Fatty Acid입니다. 이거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 식이섬유나 올리고당을 이용하여 만든 최종 산물이기 때문에 prebiotics와 프로바이오틱스의 굉장히 유익한 결합이라고 할 수가 있죠. 나쁜 세포, 특히 암의 위험성 있는 세포를 자가사멸시키는 작용을 하기도 하고 또 면역기능을 도와주는 T세포를 분화시키고 도와주는 작용, 그 다음에 렙틴 분비를 증가시켜서 비만을 억제하는 작용까지 해주는 것처럼 굉장히 몸에 유익한 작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항산화 능력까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유익균을 늘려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유익균이 올리고당, 식이섬유를 이용해서 만드는 이 단쇄지방산 자체가 혈액을 타고 다니면서 우리 몸에 굉장히 유익한 작용을 하는 대사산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어떤 밸런스가 맞지 않고 엘피에스가 과도하게 우리 몸속에 많아지게 되면 뇌 염증이 증가되고 기억력 저하나 치매 경향성을 강화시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장이 뇌에 영향을 미치는 방식이 제대로 잘 작동해서 마이크로바이옴이 평안한 상태이다. 그랬을 때는 한 두 가지 정도를 해보면 되는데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복부가 편안하고 컨디션이 잘 회복되어 있는 상태다. 우리 마이크로바이옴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거죠. 밤에 자는 동안 장의 어떤 마이크로바이옴이 dysbiosis 상태에 있으면 깊은 잠을 자게 하는 것을 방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잠을 자도 깊은 잠을 잔 게 아니고 깨어있는 상태겠죠. 그래서 장이 편안했을 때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뇌 재생 능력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이 편안한 느낌이 뇌에 또 편안한 느낌으로 잘 이렇게 연결이 된다면 우리 몸의 마이크로바이옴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변을 봤을 때 변의 모양을 확인하면 되겠죠. 변의 모양이 타입 사, 바나나 모양의 그 다음에 황금빛 색깔의 그런 어떤 변이라고 한다면 우리 몸의 마이크로바이옴이 제대로 이렇게 작용하면서 신체, 장기를 정화시키고 있다는 메시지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엘피에스라든지 우리 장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세균, 바이러스, 중금속 같은 물질들이 장점막을 뚫고 우리 몸속에 퍼지지 않도록 장점막을 복구시키는 영양소를 잘 섭취해 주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런 대표적인 영양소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비타민 D, 마그네슘, 비타민 B, 셀레늄, 아연, 오메가쓰리. 이 여섯 가지 영양소는 균열이 생긴 장점막을 복구하고 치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더불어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의 정상화를 위한 오아이 전략이 중요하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엘피에스 재료가 되는 정제탄수화물과 고지방 식이를 적절하게 제한해서 섭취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유해균이 달라붙을 때 유리한 조건이 되는 만성탈수 상태를 잘 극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게 중요하죠. 소화가 되지 않은 음식이 장으로 내려가게 되면 유해균의 먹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적절한 소화효소제 그리고 발효 음식을 섭취해 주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요. 자기의 장내 마이크로바이옴과 잘 조응이 되는 유산균을 잘 공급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십 대, 오십 대가 지나면서부터는 유익균의 비율이 점점 줄어들고 유해균의 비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자기 장을 지원해주고 지지해 줄 수 있는 적절한 유익균의 어떤 섭취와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의 섭취, 즉 식이섬유나 올리고당의 어떤 섭취를 개선시켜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장점막을 재생시키는 그런 영양소들의 섭취에도 관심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을 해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우리가 심하게 받았을 때는 이 스트레스 자체가 유해균을 늘리고 유익균을 줄이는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활 습관들을 잘 실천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긍정성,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줄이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운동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운동에 대한 패러다임도 조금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살을 빼기 위해서 무리하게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늘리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 그리고 내가 즐겁고 기분 좋은 운동을 하게 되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이 유익균이 늘어나고 유해균이 줄어들면서 황금 비율 팔 대 이를 이루는 방식으로 재조정된다. 그러면서 항상 즐겁게 운동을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장이 뇌를 지배하는 두 가지 방식, 그래서 우리 장에서 염증 물질이 늘어났을 때 내가 얼마나 치명적인 타격을 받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은 제이의 뇌라고 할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을 지켜주는 가장 소중한 자산인 동시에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언제든지 개선시킬 수 있는 우리 몸의 신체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보다 더 마이크로바이옴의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쾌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